자, 190번. 자, 190번을 한번 해볼게요. 자, 얘도 자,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자, 방정식이 주어지고요. 2차 방정식이 주어졌죠. 근데 x하고 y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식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복잡하죠. 근데 만족하는 실수 xy에 대해서 풀으래요. 자, 이 xy가 있죠. 자, 근데 이제 부정방정식에서 실수가 나왔을 때, 자, 요령이, 푸는 요령을 한번 봅시다. 자, 부정방정식, 방정식, 자, 실수 조건. 자, 실수 조건이 주어지면, 자, 가장 조금 흔하게 쉬운 식 같은 경우에 첫 번째는 어떻게 주었냐면, 뭐의 제곱 플러스 뭐의 제곱은 0의 꼴을 만듭니다. 자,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얘가 a다, a제곱, b제곱이 0이다 이렇게 하면 얘는 0, 얘는 0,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구하고요. 또는 자, 이 실수를 만족하는 이제 어떤 식이 있겠죠. 그래서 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합니다. 내림차순 정리 후, 자, 얘를 만족하는 근이 있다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근이 존재하기 때문에 판별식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를 이용을 합니다. 자, 이와 같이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자, 한번 얘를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자, 완전 제곱꼴인데요. 자, 완전 제곱꼴은 자, 내림차순을 일단은 정리를 하기 전에 완전 제곱꼴을 한번 봅니다. 자, 내림차순을 일단 정리를 해볼게요. 자, x제곱, 자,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 y, 여기 x가 있죠. 마이너스 플러스 2의 x, 자, 이렇게 되고 플러스 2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5는 0. 자, 이와 같이 하면 누구에 대해서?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됩니다. 자, 하나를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 자, 판별식을 한번 이용을 해 볼게요. 자, 첫 번째 요령은 판별식을 이용을 해 볼게요. 첫 번째는. 자, 그래서 4분의 d를 쓰면, 4분의 d를 쓰면, 자, 얘가 만족하는 근이 있다는 거지. 자, 근이 있다는 거니까 얘를 판별식을 사용하면, 판별식은 4분의 d를 쓰면 y 플러스 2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ac 되겠죠. 그래서 2y의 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5가 돼요. 자, 얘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 자, 그럼 얘를 풀게 되면 y제곱 플러스 4y 플러스 4 마이너스 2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5가 0보다 크거나 같다. 자, 그래서 얘를 풀면 y제곱 마이너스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마이너스 1이네요. 자, 마이너스 1. 자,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아서 자, 얘를 풀게 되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y 마이너스 1의 전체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다. 자, 얘를 만족하는 y는 얼마밖에 없어요? 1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y는 1을요. 원래 있는 본식에다가 이렇게 대입을 할 겁니다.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자, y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는다고? 1 집어넣을 거예요. 1을 다 집어넣을 거예요. 자, 1을 집어넣게 되면 x제곱 마이너스 자, 2에 가로 열고 얘는 3이 되겠죠. 3에 x 곱하기입니다. 자, 곱하기고 1 집어넣으면 자, 2 플러스 2 4가 되겠죠. 플러스 5가 되니까 9가 돼요. 는 0 이렇게 되니까 얘는 자, 완전 제곱, 얘는 6이 될 거니까 6이죠. 자, 그래서 x 마이너스 3의 제곱은 0이 돼서 x는 얼마가 됩니까? 3이 됩니다. 자, 그래서 x는 3, y는 1. 자, 이와 같이 돼요. 자, 근데 자, 두 번째 방법도 한번 써볼게요. 자, 그래서 답은 x는 3, y는 1. 자, 이와 같이 내림차순 해가지고 판별식 이용하는 게 가장 좀 흔한 방법입니다. 자, 근데 얘를 강제로 나는 조금 완전 제곱을 만들고 싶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 자, x제곱 마이너스 2에 y 플러스 2의 x 플러스 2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5는 0. 자, 이와 같이 내림차순으로 정리가 돼 있죠. 자, 얘는 두 번째 방법입니다. 자, 얘를 조금 해놓고, 자, 두 번째 방법. 자, 얘는 이렇게 되는데 강제로 이 중간을 보고 완전 제곱을 만들어요. 자, 1차항까지 여기까지를 보고 완전 제곱을 만들면 이렇게 돼요. x제곱에 마이너스 2에 y 플러스 2의 제곱, y 플러스 2에 x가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를 주고 반의 제곱을 만들어요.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y 플러스 2의 제곱. 자, 그 뒤로 플러스 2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5는 0 이렇게 만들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중간에 얘는 얘는 여기까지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빨간색으로 여기까지를 하면은 얘는 x 마이너스 y, 자, y 플러스 2의 전체 제곱이니까 y 마이너스 2의 전체의 제곱. 자, 마이너스를 빼면 y 플러스 1이 되겠죠. 자, 이와 같이 전체 제곱되고, 자, 플러스. 자, 이 뒤에 거를 정리를 하게 되면 뭐가 되냐면 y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됩니다. 이렇게. 자, 는 0 이렇게 되겠죠. 자, 중간에 얘를 풀게 되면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가 돼서 앞에 마이너스가 있죠. 자, 그래서 얘를 전체 정리를 하면, 자, 이와 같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하얀색으로 해볼게요. 얘는 y는 얼마가 되노? 1이 되겠지. 그래서 y는 1이 되고, 자, y 1을 집어넣었을 때 얘는 다시 여기가 또 0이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3이 됩니다. 그래서 x는 3, y는 1. 자, 이와 같이 완전 제곱을 강제로 만들어 가지고 푸는 방법이 있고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조금은 머리에 좀 편할 거예요. 자, 얘는 풀었을 때는 만들어낸다면 쉽게 되지만 이와 같이 조금 복잡한 면이 있어서, 자, 만들어내는데 쉽지가 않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빨리 정리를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실제로 풀 때는 조금 힘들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가장 흔한 방법은 이와 같이 판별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좀 많이 쓰인다고 선생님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이 선호에 따라서 선택을 해서 문제를 풀기 바랍니다. 아셨죠?